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다윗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우리 역시 이 말씀 앞에 멈춰섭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삶에는 설명할 수 없는 은혜의 흔적들이 가득합니다. 우리는 자격 없지만 주님은 끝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인도해 주셨습니다. 주님, 다윗이 들판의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을 받고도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앉았던 것처럼 우리도 받은 은혜 앞에 멈춰서서 고백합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내가 무엇이기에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까? 주님, 우리에게도 그 믿음의 시선을 주옵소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나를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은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습니다. 이 사랑 앞에, 이 은혜 앞에 우리가 다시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주신 은혜만으로도 넘치건만 주님은 그것을 작게 여기시고 더 크고 놀라운 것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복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셨을 뿐 아니라 그 삶에 주님의 뜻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담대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소서. 약속하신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말씀하신 회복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임하게 하시옵소서. 주의 손에 붙들린 자녀로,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백성으로 이 세상을 향해 담대히 걸어가게 하시옵소서. 주님, 우리로 하여금 언약의 정체성으로 옷 입게 하시어 비난과 비교가 아닌 말씀과 약속으로 내 마음을 채우게 하시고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주님의 약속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복의 통로 되게 하옵소서. 주님, 다윗처럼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는 약속을 얻어내기 위한 몸부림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말씀을 더 굳게 붙드는 신뢰의 고백임을 배웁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질 줄 믿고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